예, 209쪽 393번. 자, 오른쪽 그림에 같이 y는 x, x-1, x 플러스 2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지금 구하라고 했는데, 뭐 알다시피 이제 마이너스 2부터 이게 0까지는 이제 위쪽 부분이니까 넓이 구할 거니까 양수, 그 다음에 0과 1 사이는 음수니까 나중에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해주겠지, 그지? 그래서 요 가로를 한번 풀어버리면 뭐가 됩니까? X 3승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가 되죠. 자, 적분을 해버립시다. 어떻게? 마이너스 2부터 0까지는 그냥 양수니까 이거 그대로 x 3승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0과 1 사이는 적분값이 음수가 나오니까 넓이를 구하려면 마이너스를 곱해야 되겠지, 그지? 바깥에다 마이너스를 빼냅니다. 0부터 1까지 x 3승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 dx. 자, 그대로 적분하면 4분의 1에 x의 4승 플러스 3분의 1에 x의 3승 마이너스 x제곱이고요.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똑같이 4분의 1에 x의 4승 플러스 3분의 1에 x의 3승 마이너스 x제곱 0부터 1까지. 자, 이 계산 다 하니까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하고 4 나오지. 4 마이너스 3분의 8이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뒤에 거는 1 집어넣으니까 4분의 1, 그 다음에 3분의 1, 그 다음 1이죠. 그죠? 자, 계산을 다 하면 12분의 37이 나옵니다. 394번. 자, 구간이 쪼개지면서 그래프가 좀 달라지는데 그래프를 대략 한번 그려볼까요? 0과 1 사이에는 요런 직선인데 0일 때 값은 3이지. 3이고 그 다음 1일 때 값을 지으니까 2가 나옵니다. 1일 때 2. 그래서 요렇게 되는 직선일 거고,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위로 볼록한데 0과 3이 x절편이지, 그지? 그러니까 0하고 3이 뭐 대략 여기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요렇게 올라갔다가 요렇게 대충 요렇게 되는 그래프단 말이야. 요 그래프 3까지만. 그래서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할 건데, 보다시피 이 0부터 1까지는 요 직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면 되는 거니까 0부터 1까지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 이렇게 직선을 적분을 하시고, 그 다음에 1부터 3까지는 2차 곡선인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이 녀석을 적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적분하니까 뭐지? 마이너스 2분의 1의 x의 제곱에 플러스 3x가 되고 0부터 1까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의 x의 3승 플러스 2분의 3의 x의 제곱이죠. 1부터 3까지. 자, 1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3이고, 그 다음에 이 녀석은 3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9가 되죠. 플러스 자, 2분의 27. 그 다음에 빼기 1을 집어넣은 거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2분의 3을 계산하시면 되는 거죠. 자, 계산 다 끝나면 6분의 35가 나옵니다. 395번 3보다 큰 실수 a에 대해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3x와 뭐 x축으로 이렇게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9라고 하네. 그죠? 9. 일단은 0, 그러면 넓이가 전체가 9라고 했으니까 0과 3 사이의 넓이는 그럼 얼마가 나오는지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integral 0부터 3까지 <clears throat> x제곱 마이너스 3x dx요. 자, 이걸 구하시니까 뭡니까? 일단 넓이니까 앞쪽에 마이너스 곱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3분의 1의 x의 3승에 마이너스 2분의 3의 x의 제곱이고, 0부터 3까지네. 자, 계산하면 마이너스 3이 들어가 27이니까 3분의 27, 9가 될 거고, 마이너스 2분의 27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이 값은 마이너스 2분의 9가 나오니까 2분의 9네. 그죠? 자, 그러면 전체 넓이가 9라고 했는데, 그럼 여기가 2분의 9야 넓이가. 그럼 여기도 2분의 9란 소리잖아. 근데 이제 이걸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이거는 적분을 하면 사실 음수가 나오고, 이거는 적분하면 양수가 나오는데 절대값이 갖고 부호가 서로 반대이니까 그냥 0부터 a까지 적분하면 뭐가 나올까? 결과 적분을 하면 결과가 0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봅시다. 0부터 a까지 바로 적분합시다. 누구를? x제곱 마이너스 3x dx를요. 그럼 결과가 0이 나온다 이거지. 자, 그래서 적분을 바로 할까? 3분의 1의 x의 3승에 마이너스 2분의 3의 x의 제곱 이 녀석을 0부터 a까지. 그래서 3분의 1의 a의 3승에 마이너스 2분의 3 a의 제곱. 자, 얘가 0입니다. 근데 a가 분명히 보다시피 3보다는 큰 값이니까 양수일 거라. 그럼 a제곱으로 나눠버리면 뭐가 남냐? 3분의 1a 마이너스 2분의 3 이퀄 제로잖아. 그지? 따라서 양변에 3을 곱해버리면 a 값은 얼마 나와? 2분의 9가 나오지. 그죠? 2분의 9. 396번 자, 오른쪽 fx 그래프와 x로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를 AB, 대문자 AB라고 했어. 자, 그런데 여기는 잘 보시면 넓이를 A라고 했는데 만약에 적분을 했다면 여기가 2라고 했는데 적분을 했으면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적분 양수니까 그대로 이 적분을 해도 그대로 양수 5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1번의 이렇게 절대값을 바깥에 쏘았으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적분을 한 다음에 적분값에다가 이 절대값 씌워라 이 소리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요 두 녀석의 그 적분값들을 둘 합해버리면 돼. 이게 적분값이라는 거야. 두 개 합하면 3이니까 결국 이 녀석은 계산 하나마나 3에 대한 절대값, 즉 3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2번은 식을 두 개를 쪼개봅시다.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절대값 fx dx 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fx 그냥 dx 이렇게 합시다. 자, 그러면 얘는 뭐냐면 이게 fx에다 절대값이었으니까 결국은 a 요 부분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넓이를 구하라는 소리니까 그냥 a랑 b랑 더하면 되는 거죠. 그지? 그 다음 이 녀석은 적분을 해라는 소리니까 아까 a에는 마이너스 붙이고요. 음수라서 마이너스 이런 소리야. 그러고 b 계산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지? 그래서 얘가 a 플러스 b 하니까 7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여기는 둘을 더하니까 3이 되지. 아까 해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10 이렇게 나옵니다. 397번 x-1, x-a 그리고 x축 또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각각 ab라고 했는데 넓이가 지금 같다라고 했잖아요. 그지? 넓이가 같대. 그렇다면 얘도 마찬가지. 여기에 얘는 양수, 자, 얘는 음수잖아. 그죠? 음수. 자, 그래서 요거 그대로 넓이는 같다라고 했으니까 절대값은 같고 사실은 부호가 반대라는 소리잖아. 적분을 했을 때. 그래서 0부터 a까지 바로 적분하면 결과가 뭐 나온다? 0이 나온다. 그 소리죠. 그죠? 그래서 0부터 a까지 적분합시다. 가로 풀면은 뭐가 됩니까? X제곱에 마이너스 a 플러스 1에 x 플러스 a가 되잖아. 그죠? 그래서 dx 이 녀석을 적분을 하시면 뭐가 됩니까? 봅시다. 3분의 1에 x의 3승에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1에 <clears throat> x 그 다음에 제곱이죠. 플러스 ax 하고 0부터 a까지. 자, a를 집어넣읍시다. 3분의 a 제곱이지, 세제곱이지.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일단 잠시 따로 a 제곱으로 놔두고요. 플러스 a 제곱이지. 0은 어차피 0인 거고. 이게 결과가 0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a 제곱으로 a가 분명히 이제 1보다 큰 양수니까 양변을 이렇게 a 제곱으로 나눠도 상관이 없을 거야. 그지? 그럼 남아있는 식이 3분의 a 마이너스 a 플러스 1 플러스 1이라는 거지. 그지? 자, 여기에 6을 곱해버릴까요? 6을 곱해버리면 여기는 2a, 그 다음에 여기 3이 남으니까 분배 법칙 하면 3a 마이너스 3 플러스 6이지. 그지? 따라서 a 값은 3이 나옵니다.